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십삼 년 토끼띠는 말처럼 빠르고 강한 에너지를 타고 태어난 달의 기운 덕분에 남다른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특히 대인관계나 사회적인 자리에서 그동안 감춰졌던 매력이 빛을 발할 수 있어 자신감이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평소보다 감정이 예민해져 사소한 말이나 오해로 갈등을 겪는 일이 자주 생기기 때문에 조심이 필요합니다. 이런 혼란 속에서도 재물운과 당첨운, 뜻밖의 횡재의 기회까지 놓치지 않고 잡는 방법과 행운을 부르는 세 가지 풍수 아이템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이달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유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조용하고 섬세한 성향을 가진 토끼띠에게는 내면적인 긴장감이 크게 작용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은 평소 원만한 대인관계와 안정적인 생활을 중요시하는 경향이 강한데 이번 달의 흐름은 외부 활동과 감정 기복이 많아져 평소와는 다르게 피로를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유월은 에너지가 급격히 올라가면서 감정과 사건의 기복이 커지기 때문에 조절력과 자기 통제가 매우 중요한 달입니다. 이번 달은 토끼띠에게 주어진 운의 방향이 뚜렷하게 나뉩니다. 긍정적인 흐름을 보면 사람들과의 연결이 활발해지고 겉으로 드러나는 말과 행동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자신의 매력이나 존재감을 자연스럽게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특히 리더십이 요구되는 상황이나 본인의 경험을 전달해야 하는 자리에 서게 될 경우 평소보다 더욱 신뢰를 얻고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실력과 경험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때이며 이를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는 그동안 숨겨왔던 감정이나 생각들을 자연스럽게 표현하게 되면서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반드시 해야 할 중요한 행동은 신중한 말과 행동입니다. 에너지가 과하게 몰리는 시기인 만큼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예기치 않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쉬운 상황에서는 반드시 한 템포 쉬고 판단해야 하며 무리한 약속이나 확정되지 않은 계획은 최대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주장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을 들어주고 조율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대외적인 활동보다는 집안이나 내면을 정리하고 조율하는 시간에 집중하는 것이 안정적인 운을 이끌어내는 열쇠가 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되 깊은 감정까지는 보여주지 않는 절제된 자세가 유리합니다. 그러나 이번 달의 부정적인 흐름은 꽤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도한 감정 기복과 충동적인 판단입니다. 외부의 자극이 커지다 보니 평소보다 쉽게 예민해지고 불안하거나 초조한 감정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쌓이거나 불편한 감정이 커질 수 있는데, 이는 실제 상황보다 감정이 과장되거나 왜곡되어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무리한 일정을 소화하려다 보면 쉽게 피로감이 누적되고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영양 관리가 필요합니다. 사람 많은 자리를 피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노력이 요구됩니다. 절대 피해야 할 행동은 무리한 확장이나 과도한 욕심입니다. 이번 달은 새로운 시작이나 큰 결정에는 매우 불리한 시기입니다. 평소에는 문제가 되지 않던 사소한 일에도 부정적인 결과가 따라올 수 있으며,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한 번의 실수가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투자나 계약, 새로운 사업 추진 등은 피해야 하며 사람을 너무 믿고 덜컥 의지하거나 보장되지 않은 정보를 맹신하는 일도 절대 금물입니다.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지나친 친절이나 헌신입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남에게 다 내주다 보면 정작 본인이 지치고 상처받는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거리를 조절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달은 스스로를 지키고 관리하는 데 집중해야 하는 흐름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일이 많아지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내면의 안정과 감정 조절입니다. 강한 불의 기운 속에서 토끼띠의 부드럽고 섬세한 에너지가 상처받지 않도록 스스로를 지키고 균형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지켜보며 중심을 잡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간을 잘 보내면 다음 달에는 보다 편안하고 안정적인 흐름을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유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토끼띠에게 있어서 재물과 관련된 흐름이 예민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하게 올라오는 달이기 때문에 돈의 흐름에도 들뜬 에너지와 충동적인 움직임이 함께 섞여 들어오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엔 기회가 많은 것처럼 보이고 실제로도 다양한 재정적 제한이나 유혹이 많아질 수 있으나 그 이면에는 판단을 흐리는 위험 요소가 숨어 있어 신중한 접근이 반드시 요구됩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은 이미 삶의 기반을 어느 정도 다져온 연령대인 만큼 무리한 확장보다는 안정적인 유지를 목표로 재물 흐름을 조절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의 좋은 점은 일정한 고정 수입이나 기존에 이어져 오던 거래 관계에서는 큰 흔들림 없이 재정적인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조용히 관리해왔던 부분에서 잊고 있던 수익이나 보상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으며 그동안 미뤄뒀던 비용 처리나 문서 정리에서 숨은 이익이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가족 간의 재정 정산, 유산 분배, 혹은 장기간 투자해온 것들의 일부 회수가 이루어지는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눈에 띄게 크게 들어오는 돈보다는 자잘하게 흘러들어오는 돈이 많고 이것이 모여 어느 정도의 안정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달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기존의 재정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지출 항목을 세분화하여 점검하는 것입니다. 불필요하게 나가고 있는 고정지출, 자동이체 항목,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 비용 등은 반드시 정리해야 하며 특히 자녀나 지인의 부탁으로 나간 돈이 있다면 정확하게 회수 계획을 세우고 기록으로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재산이나 부동산 관련한 명의 변경, 등기, 정산 등의 법적 행위는 이 달 안에 정리해두는 것이 후일 분쟁을 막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현금 흐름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통장을 따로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반면 이번 달 재물운에서 조심해야 할 점은 감정이 섞인 동거래와 타인의 문제에 과도하게 개입하는 것입니다. 특히 지인의 투자 제안, 가족의 금전 부탁, 불확실한 지인 소개 사업 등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신중해야 하며 한 번 손을 대면 빠져나오기 힘든 구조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본인은 선의로 시작했지만 결과는 감정적인 갈등과 금전 손해로 끝날 수 있으며 돌려받는 과정에서도 큰 에너지가 소모되므로 처음부터 거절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특히 말로만 듣는 정보, 지인의 지인 소개, 비공식적인 투자 제안 등은 반드시 거절해야 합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은 갑작스러운 대출, 신용카드 할부 확대, 고위험 상품에 대한 투자입니다. 이번 달의 기운은 돈에 대한 집중력을 흐리게 만들고 눈앞의 이익에 마음을 빼앗기기 쉬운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돈이 들어오는 시점보다 나가는 시점이 앞설 수 있기 때문에 계획 없이 시작한 일은 대부분 마무리가 힘들어지고 손해로 이어지게 됩니다. 최근에 들어온 사업 제안, 지인의 투자 요청, 누군가와의 공동 자산 구입 등은 철저히 검토해야 하며 불확실한 감정에 기대어 결정을 내리는 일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물건 구매나 단기 소비 심리로 인한 과소비 역시 큰 후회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요란하게 벌리기보다는 조용히 다듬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하는 시기입니다. 안정적인 금전 흐름을 유지하면서 미래의 가능성을 위해 준비하는 달로 삼는다면 당장은 눈에 띄지 않더라도 다음 달 이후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의 돈은 크게 벌기보다는 새지 않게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며 눈에 보이지 않는 새는 곳들을 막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재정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달의 재물운은 보존과 정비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움직이며 그것이 곧 내년을 준비하는 가장 현명한 재정 전략이 됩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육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외부의 활기찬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뜻밖의 행운이 잠시 머무를 가능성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특히 당첨운이라는 부분은 운의 흐름보다 순간적인 기류와 감각, 타이밍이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지금 이 시기에는 바로 그 타이밍이 맞춰질 수 있는 여지가 보입니다.
토끼띠에게는 갑작스러운 기회가 예상보다 더 큰 의미를 줄 수 있으며 한순간의 선택이 예상 밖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흐름은 아주 짧고 지속적인 흐름이라기보다는 찰나의 순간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놓치지 않기 위한 주의력과 판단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달 당첨운에서 가장 긍정적인 부분은 직감력이 평소보다 더 예리해진다는 점입니다. 오랜 경험을 통해 쌓아온 감각이 빛을 발하게 되고 어떤 숫자나 날짜, 순번 등에 대한 느낌이 유난히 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무시하지 말고 그 느낌을 조심스럽게 활용한다면 작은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추첨식 복권이나 퀴즈 이벤트, 경품 응모 등처럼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 속에서 토끼띠가 가진 섬세함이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말이나 행동이 튀지 않고 조용한 성향이지만 이번 달에는 그 조용함 속에서 특별한 감각이 깨어나는 흐름입니다. 일상 속에서 우연히 마주치는 숫자나 특정한 문구, 반복적으로 눈 띄는 사물 등이 신호가 될 수 있으니 그런 부분들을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이러한 흐름에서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일상의 패턴을 조금 바꿔보는 시도입니다. 늘 가던 길 대신 다른 길로 걸어보고 익숙한 시간대가 아닌 다른 시간대에 행동해보는 등의 작지만 새로운 움직임이 당첨운을 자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주 가던 장소나 자주 이용하던 방식에서 벗어나는 순간 새로운 기회와 연결되는 흐름이 열릴 수 있습니다. 일종의 공간이나 시간의 에너지를 바꾸는 것이며 이는 운의 자극점과 연결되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단순히 로또를 산다거나 응모권을 넣는 것에만 집중하기보다는 그런 흐름이 형성되는 자신의 태도와 일상의 변화를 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나 이번 달에는 분명히 조심해야 할 부분도 함께 존재합니다. 특히 사람의 말이나 외부 정보에 쉽게 휘둘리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작용합니다. 누구에게 들은 번호, 누군가의 추천이나 특정 방식의 방법론 등은 이번 달의 토끼띠에게 맞지 않습니다. 자신의 감각이 살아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타인의 조언이 오히려 흐름을 흐릴 수 있고 실제 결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조작된 정보나 광고성 유혹, 특정 당첨 공략법처럼 검증되지 않은 내용을 믿고 따르다 보면 헛돈을 쓰는 상황이 생기기 쉽습니다. 또한 일확천금을 기대하며 반복적인 시도에 몰두하면 오히려 불안정한 심리와 금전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경계해야 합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고정적으로 반복되는 기대와 무리한 지출입니다. 당첨운은 움직이는 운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계속 도전하거나 기계적으로 번호를 고르거나 습관처럼 반복하는 복권 구매는 오히려 운을 눌러버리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당첨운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돈을 많이 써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적절한 타이밍과 자기만의 리듬입니다. 이번 달은 단순히 샀거나 응모하는 것보다 그 선택의 순간을 어떤 마음과 직감으로 잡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당첨을 통해 욕심을 키우려는 마음이 생기는 순간 그 행운은 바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당첨은 행운일 뿐이지 인생의 중심이 되어선 안 됩니다. 이것을 명확히 인식하지 못하면 오히려 스스로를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달의 당첨운은 무리해서 잡는 것이 아니라 흘러오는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자신의 감각을 믿고 조심스럽게 접근할 때 비로소 문이 열리게 됩니다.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사소한 우연과 반복되는 기호 속에 힌트가 숨어 있으며 그것을 정확하게 캐치할 수 있는 안목이 있다면 적당한 당첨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을 기대하고 욕심을 키우는 순간 행운은 등을 돌리게 됩니다. 이번 달은 작은 행운에 만족하고 그것을 계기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키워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진정한 의미의 운을 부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유월의 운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에너지가 거칠고 강하게 올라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토끼띠처럼 부드럽고 섬세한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외부의 자극에 쉽게 휘둘리거나 내면이 불안정해지기 쉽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좋은 기운을 몸과 공간에 채워줄 수 있는 풍수 아이템을 활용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단순한 장식품을 넘어 실질적으로 운의 흐름을 조화롭게 만들고 감정적인 안정을 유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은 감정 기복과 예민함이 재물운과 인간관계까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운을 북돋우는 물건 하나하나가 매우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이번 유월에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가장 추천되는 첫 번째 풍수 아이템은 흙으로 만든 도자기나 토기입니다. 이 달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불을 다스릴 수 있는 안정적인 흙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흙은 과한 열기를 흡수하고 기운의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불안정한 운의 흐름을 잡아주고 내면의 초조함을 가라앉히는 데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도자기나 토기는 식탁 위나 거실 중앙 또는 자신이 가장 오래 머무는 방의 한쪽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단, 색상은 흰색이나 갈색 계열로 부드럽고 안정적인 색감을 선택해야 하며 지나치게 화려하거나 금속성 재질이 섞인 도자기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흙의 에너지는 단단함과 신중함을 상징하며 이번 달처럼 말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할 때는 흙의 안정감이 토끼띠에게 실질적인 보호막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특히 재정적인 문제에서 실수하거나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게 해주고 사람들과의 소통에서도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기운으로 작용합니다. 두 번째, 풍수 아이템은 부드러운 빛을 내는 조명, 특히 간접 조명 형태의 스탠드입니다.
이번 달에는 감정의 기복과 에너지의 요동이 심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빛과 그림자의 움직임이 심리 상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강하고 직선적인 조명은 오히려 불안감을 자극하거나 머리를 복잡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부드럽고 따뜻한 빛을 내는 조명을 활용해 시각적 안정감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침실, 서재 또는 거실 한쪽 구석에 설치한 간접 조명은 에너지를 부드럽게 순환시키고 운의 정체 현상을 풀어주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토끼띠는 주변 분위기에 매우 민감한 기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변 환경이 곧 자신의 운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명을 통해 공간의 기운을 따뜻하게 바꾸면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도 줄어들며 스스로도 차분하게 중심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함께 은은한 향을 함께 쓰면 효과가 더 커지며 평소 불면이나 불안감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세 번째, 추천 풍수 아이템은 잎이 넓고 초록색이 진한 관엽식물입니다. 관엽식물은 살아있는 기운을 머금고 있어 공간에 머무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정화하고 순환되지 못한 기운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기운이 뜨겁고 빠르게 움직이는 시기에는 식물의 생명력이 과열된 흐름을 식혀주는 자연스러운 조절 역할을 해줍니다. 관엽식물은 응접실, 현관 또는 서재에 두는 것이 좋으며 가능하다면 평소 자신이 자주 사용하는 공간과 시선이 맞닿는 곳에 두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초록의 생기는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고 직감력과 판단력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이번 달의 흐름 속에서 결정의 정확도를 높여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토끼띠처럼 감정적 흔들림에 예민한 사람에게는 관엽식물이 작은 안식처가 되어주며 대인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나 외부 평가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단, 가시가 있는 식물이나 줄기가 마른 식물은 기운을 막고 운을 상하게 함으로 피하는 것이 좋으며 건강하게 관리되는 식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특히 외부의 자극과 감정의 기복이 큰 달입니다. 실수와 오해가 반복될 수 있는 흐름 속에서 자신의 기운을 바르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위에서 소개한 풍수 아이템들은 단순한 인테리어나 장식의 개념을 넘어서 실제로 공간과 사람 사이의 기운 흐름을 조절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하게 됩니다. 토끼띠는 환경의 영향을 쉽게 받는 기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변의 기운을 잘 정리하고 관리하는 것이 곧 자신의 운을 관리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번 달은 힘을 내기보다 흘러가는 흐름 속에서 중심을 잡고 지켜내는 것이 핵심이며 이 세 가지 풍수 아이템은 그 중심을 지켜주는 중요한 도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일상 속 작은 변화가 결국 큰 운의 전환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